뉴스 시작 1분 전입니다.
완벽하게 준비했지?
예.
오늘은 꼭 실수하면 안 돼, 알았지?
네.
그래.
뉴스 시작 5초 전입니다.
자, 준비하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보뉴스의 김대희.
김혜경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웰빙 바람이 불면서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반신욕이 유행인데요. 사진으로 함께 보시죠. 욕조가 정말 크네요.
예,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뉴스가 처음이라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국제 뉴스입니다. 지금 러시아의 한 호텔에서는 경찰과 마피아 간의 총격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위험한 현장에 나가 있는 국제부 신입 특파원 정윤호 특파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윤호 특파원.
네, 저는 지금 러시아의 한 호텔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그곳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이곳은 지금 계속되는 총격전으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인데요. 다행히 경찰이 호텔 투숙객들을 모두 대피시키고 건물 입구를 완전히 봉쇄했습니다. 오!
아, 왜 그러세요?
나 아직 안에 있어요! 아니, 어머나, 어머나, 시상 이게 무슨 일이래? 아, 이게 뭐야? 난 너무 무서워요. 나 어떡해, 너무 무서워요.
자, 정윤호 특파원 진정하세요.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다행히 이곳으로 들어올 때 건물 관리인이 저한테 비상문 열쇠를 주었기 때문에 이것으로 문을 열고 탈출을 하면 돼. 오!
아, 왜 그러세요?
열쇠가 너무 많아요. 아니, 차라리 사람을 부르는 게 빠르겠어요. 나 어떡해.
정윤호 특파원 침착하세요.
오, 그래도 괜찮습니다. 다행히 제가 7층에 갇혀있는 저를 경찰이 발견하고 건물 1층에 최신형 에어매트를 설치해 주었는데요. 그렇다면 제가 한번 뛰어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또 왜 그러세요?
튕겨서 다시 그 방으로 돌아왔어요. 오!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있어요. 또 해보래요. 나 어떡해요. 나 살려주세요.
특파원이 처음이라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 청년 취업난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이에 대해 그 해결 방안은 없는지 대한민국 청년 취업난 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신 양상국 박사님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나라 청년 취업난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이 해결 대책 방안은 없을까요?
이거 뭐 지금 뭐 아주 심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 가지 직업을 경험해 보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30년 전에 중학교 선생님도 해봤습니다.
아, 근데 왜 관두셨나요?
안 맞아.
예?
나랑 선생님이랑 안 맞아.
아니, 뭐가 그렇게 안 맞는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내가 수업을 딱 하고 있는데 학생 한 명이 계속 떠드는 거라. 그래갖고 내가 야 임마 조용히 안 하나! 하면서 분필을 싹 던졌는데 안 맞아. 방향이 안 맞아. 걔는 1분단에 있는데 저기 4분단에 있는 반장이 맞았어.
아니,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에헤, 이게 다가 아니라니까. 요즘에 우리 반에 그 문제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갖고 이걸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 방법을 하면 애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애들 앞에서 종아리를 싹 걷어가지고 이거는 다 너희를 잘못 가르친 이 선생님 잘못이다. 내를 때리라 이랬는데 애들이 줄을 서. 내 예상이랑 안 맞아. 아까 그 분필 맞은 반장이 1번으로 서 있어.
아니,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는데요?
어떻게 되긴 내가 맞아. 내가 때리라고 했으니까 맞는 게 맞아. 그래서 선생님은 나랑 안 맞아.
아니, 저기 저 인터뷰 도중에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래서 김대희 씨랑 나랑은 안 맞아.
다음은 국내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2시경 조직폭력배 간의 집단 패싸움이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에 나가 있는 사회부 신입 기자 김원효 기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원효 기자.
자, 긴장하지 말고 잘하면 돼. 오늘 실수 안 하면 돼. 잘하자, 김원효.
김원효 기자.
네, 김원효 기자입니다.
네, 조직폭력배 간의 집단 패싸움이 일어났다고요. 지금 그곳 상황은 어떻습니까?
재밌는데요? 영화 같아요?
예?
예.
예?
예. 잘하고 있어.
아니, 그 이권 다툼이라든지 뭐 세력 다툼이라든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싸움의 원인이 뭡니까?
뭘 꼬라보노?
예?
입니다.
아, 됐고, 저 화면으로 보니까 그 치열한 몸싸움 끝에 그 양쪽 조직원들의 몸이 시퍼렇게 멍이 들었네요.
네, 아바타 됐어요.
예?
예.
예?
예!
아니, 그 주변에 그 무고한 시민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시민들의 안전이 걱정됩니다. 지금 시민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단체 관람?
들어가세요!
<laughs> 나도 들어가서 봐야지. <laughs>
뉴스 시작 1분 전입니다.
저 오늘은 제발 실수하지 마. 어?
예.
방송 사고 나지 않게 잘해야 돼, 알았지?
네.
뉴스 시작 5초 전입니다.
야, 준비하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보뉴스의 김대희.
김혜경입니다.
지금 프랑스에서는 동물 애호가들이 모피 반대 시위를 벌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에 나가 있는 국제부 신입 특파원 정윤호 특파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윤호 특파원.
네, 저는 지금 프랑스의 모피 반대 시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그곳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이곳은 지금 시위뿐만이 아니라 모피 반대 서명운동까지 벌이고 있는데요. 그럼 저도 서명운동에 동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펜 좀... 오!
아, 왜 그러세요?
혈서로 쓰래요! 아이, 이름만 쓰는 게 아니라 주소까지 다 쓰래요. 아이, 그러면 나는 못해요. 아이, 너무 무서워요. 나 어떡해요.
아, 정윤호 특파원 진정하세요.
아, 말씀드린 순간 경찰이 지금 최루탄을 터뜨렸는데요. 자, 제가 이럴 때 대비해서 방독면을 특별히 챙겨왔어. 오!
아, 왜 그러세요?
용접 마스크예요. 아이, 연기가 아주 숭숭 들어와요. 아, 너무 매워요. 나 어떡해요.
저 정윤호 특파원 정신 차리세요.
<laughs> 아, 그래서 말씀드린 순간 시위대가 모피 옷을 입은 사람들의 옷을 강제로 벗기고 불에 다 태우고 있는데요. 어? 사람들이 저를 향해서 지금 달려오고 있는데요. 아니, 저는 모피를 입은 게 없는데 저한테 왜 그러세요? 어?
아, 또 왜 그러세요?
이건 제 털이에요. 나 어떡해요? 나 살려주세요.
특파원이 처음이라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매년 우리나라를 찾는 관광객의 수는 증가하고 있지만 그 가이드의 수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하는데요. 네, 그 원인이 뭔지 전직 가이드 출신 양상국 씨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최근까지만 해도 가이드로 활동한 양상국입니다.
네, 근데 왜 그만두셨나요?
안 맞아.
예?
나랑 가이드랑 안 맞아.
아니, 뭐가 안 맞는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중국 관광객 45명이 오기로 했어. 결국 내가 인천공항까지 딱 마중을 가가지고 일일이 버스에 다 태웠는데 안 맞아. 인원이 안 맞아. 45인승인데 두 자리가 비어. 결국 내가 내려가지고 겨우 두 명을 찾아서 다시 버스에 딱 태웠는데 안 맞아. 국적이 안 맞아. 미국인 두 명이 다 있어. 아, 얘네들 누구야?
아니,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에헤, 이게 다가 아니라니까요. 내가 그래 관광객을 딱 태워가지고 경복궁으로 딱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안 간대. 뮤직뱅크 보러 간대. 엑소 팬이래. 나랑 취향이
안 맞는다고요?
무슨 소리야? 그럼 내가 엑소 팬들한테 맞아. 그러니까 가이드는 나랑 안 맞아.
<clears throat> 인터뷰가 처음이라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카드를 사용하자마자 자신의 신상 정보가 노출되는 신종 사기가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그 현장 녹음 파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학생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알았을까요?
네, 다음은 국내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강남에 위치한 초고층 아파트의 엘리베이터가 5시간째 멈춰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에 나가 있는 사회부 신입기자 김원효 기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김원효 기자!
자, 오늘 긴장하지 말고 실수만 안 하면 돼. 자, 화이팅! 김원효.
김원효 기자!
자, 네, 김원효 기자입니다.
네, 엘리베이터가 5시간째 멈춰 있다고요. 지금 그곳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6시간째입니다.
예?
예.
예?
예.
아니, 지금 그 안에 몇 명이 갇혀 있냐고요?
아, 예. 지금 엘리베이터 안에는 남자 한 명과 여자 한 명이 갇혀
이제 뭐 하시는 겁니까? 시간이 지체될수록 위험할 것 같은데 빨리 인원을 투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거기 어떻게 들어가요? 눈치가 있지?
됐고! 저기 엘리베이터 고장 원인이 뭡니까?
일부러?
말씀드린 순간 화면으로 보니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여자분이 나오네요.
네, 신부 입장!
들어가세요!
축하드립니다. 아!
뉴스 시작 1분 전입니다.
저기 오늘은 제발 긴장하지 말고 실수하지 말고.
예, 예.
어? 그래.
뉴스 시작 5초 전입니다.
준비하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보뉴스의 김대희.
김혜경입니다. 속보입니다. 기름 한 방울 나오지 않던 우리나라에서도 드디어 기름이 나온다는 소식인데요. 그 사진을 긴급 입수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우리나라도 이제 기름 부자네요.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뉴스가 처음이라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국제뉴스입니다. 우리나라 원정대가 에베레스트 등정 세계 신기록에 도전했다고 합니다. 원정대와 함께 등반한 국제부 정윤호 신입 특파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윤호 특파원.
네, 저는 지금 에베레스트 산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그곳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저희는 지금 세계 기록을 1시간이나 앞당기며 에베레스트 정상에 올라왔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흔적만 남기면 됩니다.
오!
아, 왜 그러세요?
태극기를 놓고 왔어요. 아이, 태극기 대신 내가 여기 꽂히게 생겼어요. 아, 그러면 난 너무 무서워요. 나 어떡해요?
아, 정윤호 특파원 진정하세요.
아, 말씀드린 순간 강한 눈보라와 함께 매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요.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다행히 제가 몸에 핫팩을 붙이고 왔기에. 오!
아, 왜 그러세요?
마스크팩이에요. 응? 아주 촉촉하니까 더 추워요. 아이, 나 어떡해요?
아, 정윤호 특파원 정신 차리세요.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럴 때를 대비해서 보온성이 탁월한 방한용 텐트를 준비해 왔는데요. 오!
아, 또 왜 그러세요?
모기장이에요. 아주 찬바람이 쌩쌩 들어와요. 아이, 나 어떡해요. 나 살려주세요.
예. 특파원이 처음이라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중교통의 큰 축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나라 택시기사님들의 고충이 상당히 심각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전직 택시기사 출신의 양상국 씨와 함께 그 애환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택시기사로 활동한 양상국입니다.
네, 근데 왜 그만두셨습니까?
안 맞아. 나랑 택시기사랑 안 맞아.
아니, 뭐가 안 맞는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얼마 전에 술이 취한 젊은 여자 택시에 탄 거예요. 근데 술을 얼마나 먹었는지 내한테 반말을 하고 욕을 하고, 그래갖고 내가 아이고야 이건 막 세상 말세다 하면서 뒤를 싹 쳐다봤는데 내 딸이에요. 내 예상이 안 맞아.
아니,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에헤이, 이게 다가 아니라니까요. 또 한 번은 서울에서 인천까지 가는 장거리 손님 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신나게 운전해가지고 인천까지 딱 도착을 했는데 미터기를 안 눌렀어요. 자긴 평소에 5,000원에 다녔대요. 요금이 안 맞아.
예?
그래서 택시기사는 나랑 안 맞아.
네, 다음은 국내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오늘 명동 한복판에 멧돼지가 출몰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에 나가 있는 사회부 신입 기자 김원효 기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김원효 기자.
자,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오늘도 실수하면 안 돼.
김원효 기자.
네, 김원효 기자입니다.
네, 그 명동 한복판에 멧돼지가 출몰했다고요. 지금 그곳 상황은 어떻습니까?
너무 신기해요. 나 처음 봤어 이런 거. <laughs> 어떻게?
예?
예.
예?
예.
아니, 지금 화면으로 보니까 멧돼지가 그 명동 여기저기를 들쑤시고 다녀서 그 상처를 입은 탓인지 온몸에 피를 흘리고 있네요.
고추장입니다. 떡볶이 집을 들쑤셔 놔가지고 아줌마 화 많이 났어 지금. 어떡하냐.
아이, 됐고! 지금 방금 들어온 제보에 의하면 그 여의도 한복판에도 멧돼지가 출몰했다고요?
아닙니다. 그건 유민상입니다.
예?
예.
예?
예!
아니, 산에 있어야 할 멧돼지가 명동으로 내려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아!
뭡니까?
떡볶이!
예?
그 집이 맛집이에요.
들어가세요!
나도 가봤어. 나 글로 갈 거야. 어?